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수 시작한 지 오십이 년 된 양희은, 오늘 전국 노래자랑 첫 출연입니다. 전국 노래자랑의 새로운 출발에 여러분의 격려와 응원을 부탁드리면서 전국 노래자랑의 새로운 엠씨 김신영을 소개합니다. 장막을 걷어라 너의 좁은 눈으로 이 세상을 또 보자. 창문을 열어라 춤추는 산들바람을 한 번 더 느껴보자. 가벼운 풀밭 위로 나를 걷게 해주세. 봄과 새들의 소리 듣고 싶소. 울고 웃고 싶소. 내 마음을 만져주. 나도 행복의 나라로 갈 테야. 접어드는 조저녁 누워 공상에 들어 생각에 도취했소. 벽에 작은 창가로 흘러드는 산뜻한 노는 아이들 소리. 아하 나는 살겠소. 태양만 비친다면 밤과 하늘과 바람 안에서 비와 천둥의 소리 이겨 춤을 추겠네. 나도 행복의 나라로 갈 테야. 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고개 숙인 그대여 눈을 떠봐요. 귀도 또 기울여요. 아침에 일어나면 자신 느낄 수 없이 밤과 낮 구별 없이 고개 들고 들어요. 손에 손을 잡고서 청춘과 유혹의 뒷장 넘기며 광야는 넓어요. 하늘은 또 푸르요. 다들 행복의 나라로 갑시다. 광야는 광야는 넓어요. 하늘은 또 푸르요. 다들 행복의 나라로 갑시다. 다들 행복의 나라로 갑시다. 한 번 더. 다들 행복의 나라로 갑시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유, 아유, 어머니 감사합니다.
아유, 얼마나 떨리겠어요.
아, 예,
누구에게나 초보가 있고 처음 시작하는 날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긴장하고 떨리더라도 전국 노래자랑의 새 출발과 함께 커나갈 어린 싹이라 생각하시고 보듬어 주시고, 그리고 신영이도 욕심 내려놓고 너무 잘하고자 생각하지 말고 그저 편안하게 그렇게 하면 돼요.
네, 예, 네, 네, 네.
맞죠, 여러분? 박수 부탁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아유, 뭘요. 자주 불러주세요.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전화 매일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laughs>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제가 그렇게 이렇게 찔찔보가 아니에요. 근데 어, 어렸을 때 힘들었을 때 불렀던, 그리고 혹은 같이 들었던 노래를 이렇게 전국노래자랑 첫 방송에 함께 부르게 돼서 벅차오르더라고요. 예. 일단 여러분들 앞으로 전국 팔도 방방곡곡 여러분들을 만나게 될 일요일의 막내딸 김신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앞으로 정말 새싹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많이들, 예, 여러분들의 사랑의 자양분을 많이들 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날만 기다렸습니다. 예, 제가 전국 하면 여러분들 노래자랑으로 사랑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좋습니다. 그러면 가보도록 할게요. 전국! 아, 반갑습니다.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 미사 경정공원에 찾아주신 우리 하남시 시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일요일의 막내딸 김신영이 첫인사로 여러분들께 잘 보이고 싶어서, 사랑받고 싶어서 큰 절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봐주세요.
아, 좋습니다. 예. 아, 정말 오늘 날씨가 원래 비가 오는 그 확률이 칠십 퍼센트였어요. 그쵸? 아, 그런데 하늘이 도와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전국노래자랑 경기도 하남시, 예, 오늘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특별무대에 함께하고 있는데요. 아, 우리 또 하남시 하면은 서울의 인접권입니다. 그죠? 그래서 지하철도 있고 또 레저 문화시설 있고 정말 많은 인구들이 지금 모이고 있고요. 제가 쓱 지나가다가 봤는데 하남시 슬로건이 있더라고요. 살고 싶은 도시, 그리고 도약하는 하남, 오키도키 도시 도시 하남시장! 아, 고맙습니다. 아, 또 이렇게 멋진 고장에서 함께하는 전국노래자랑, 사실 이 높디 높은 예선의 벽을 무너뜨리고 오늘 예, 또 함께 이 본선에 와주신 여러분들을 차례대로 모셔가지고 아, 우리 또 노래와 개인기 그리고 사람 사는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로 첫 번째 참가자가 가장 떨릴 것 같은데, 그죠? 그러면 박수와 응원이 필요하겠죠? 좋습니다. 자, 첫 번째 출연자 박수 함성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또 그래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예. 어, 준비한 게 있어요?
잠시만 물건 좀 갖고 올게요. 준비한 게 있어서.
저희 저희가 또 이제 아실지 모르겠지만 Uptown Funk라고 좀 이제 외국 곡을 준비했는데요.
예. 아, 예, 예.
저희만 쓰면 또 섭하니까 우리 엠씨 김신영님을 위해서 조금 준비를 해왔습니다.
예.
자, 모자와
이쁘장한 걸로.
잠깐만요. 다들 세 분은 이렇게 멋있는 중절모를 해놓고 같은 팀이라고 이렇게.
근데 이게 조금 중절모인데 꽃으로 포인트를 줬어요.
아, 예.
자, 선글라스까지.
어, 선글라스. 잠깐만, 이렇게 하면 다 비모 되는데? 어? 어?
좋습니다.
어?
좋아요.
어?
<laughs>
어 너무 어 너무 잘 어울리는데?
내 사랑 받아라. 어, 갑자기 이렇게 되네요. 예.
네.
어, 그러면 이거 한번 가볼까요?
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음악 주세요. 아, 내 뒤돌아 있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뚜뚜뚜 뚜뚜뚜
똥, 똥, 하!
뚜뚜뚜 뚜뚜뚜 뚜뚜 뚜뚜뚜 뚜뚜. 여러분 몰라도 즐겨주세요.
하!
This is that ice gold, Michelle Papa that white gold.
갑니다.
This is the name hood girl and good girl straight.
마스터피.
Wildin', wildin', living it up in the city. Got chokes to my cello, gotta kiss myself, I'm so pretty.
하!
Do have hot
하! 하!
Retire man too hot, hot damn.
하!
Fireman too hot, hot damn. Say my name, you know who I am. Too hot, hot damn. Stand about that money break down. Girl says hallelujah. Girl says hallelujah. Girl says hallelujah.
하!
Cause Uptown Funk come give it to you.
어, give it to me.
Cause Uptown Funk come give it to you. Cause Uptown Funk come give it to you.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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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Saturday night we in the spot. Don't believe me, just watch. Come on.
Come on! 에이! 박수! 어, 아, 좋다. 아, 아, 예. 아, 이 느낌 참 좋습니다. 예, 여기 제가 선물로.
네, 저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아, 좋습니다. 선물로, 예, 다음에 한번 굿즈로 여러분들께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큰 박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부탁드릴게요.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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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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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